오늘 등산 개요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림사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삼거리에서 낙영산 그리고 가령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돌았습니다. 거리는 약 13km가 되겠습니다.
공림사 일주문 지나 숲길을 오르면 낙영산 바위 끝에 햇살이 부서지고 황금일탑 전설 따라 그림자들이 운산 천년고찰 향기 속에 발걸음 머물렀네. 범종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낙영산 오름길에 기암괴석 어우러져 무영봉 능선 따라 푸른 바람 불어오네. 세퓌파리 밑에 봉우리 위 흰 구름 흘러가고 조망 넘어 속리산의 능선이 손짓하네. 범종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가령산 고즈넉한 정상에 서면 낙영산과 무영봉 되돌아본 풍경이 펼쳐지고 청용날 부도굴엔 스님 뜻이 잠들어 느티나무 고목 아래 천년이 숨쉬네. 범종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낙영산 능선 따라 걷다 돌아오니 공림사뜰의 바람이 나를 맞이하네. 전설과 풍경 속에 내 마음을 싣고 속리산 바라보며 영원의 길을 꿈꾸네.
공림사 일주문 지나 숲길을 오르면 낙영산 바위 끝에 햇살이 부서지고 황금밀탑 전설 따라 그림자들이 온산 천년고찰 향기 속에 발걸음 머물렀네. 범종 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낙영산 오름길에 기암괴석 어우러져 무영봉 능선 따라 푸른 바람 불어오네. 세긴 새는 밑에 봉우리 위 흰 구름 흘러가고 조망 넘어 속리산의 능선이 손짓하네. 범종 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노래하네. 가령산 고즈넉한
저 앞에 보이는 산이 희양산이 아닐까 싶어요. 언뜻 보기에 그런 것 같고요. 아닐 수도 있고요. 아무튼 낙영산에서 가령산 가는 길인데요. 역시 여기에 바위들이 많네요. 역시 속리산 자락에 화양구곡 그리고 이제 선유계곡 이런 쪽에가 바위가 많죠. 그래서 옛날에 신선들이 돌을 닦을 만한 그런 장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선유동 계곡에 한번 와서 우리 기공학과 교수님께서 한번 가봐라. 그래서 한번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에 화양구곡에 오면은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뭔가 좀 받아들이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경치가 좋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 괴산, 이 속리산 자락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공임사 일주문 지나 숲길을 오르면 낙영산 바위 끝에 햇살이 부서지고 황금일탐 전설 따라 그림자 드리운 산 천년고찰 향기 속에 발걸음
저 멀리 보이는 게 속리산입니다.
소리 메아리쳐
속리산. 속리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산능선에 울리고
쭉 능선이 보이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낙영산 오름길에 기암괴석 어우러져 무영봉 능선 따라 푸른 바람 불어오네.
가령산 가는 길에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김밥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오늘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빵을 사왔습니다. 빵하고 야쿠르트 이걸로 먹고 중간에 배고프면 초코파이 사왔으니까 초코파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단팥빵 고속도로 옛날에 우리 그 뭐죠? 가게 슈퍼마켓, 슈퍼도 아니죠. 옛날에 우리 동네 가게에서 팔던 이 빵, 이런 빵인데 먹어본 지가 오래됐잖아요. 안에가 단팥이 있네요. 근데 옛날 맛은 안 해요. 옛날 제가 어렸을 때 먹던 빵. 실은 이것도 없어서 못 먹었어요. 옛날에는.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요구르트도 이렇게 크게 나오나 봐요. 옛날 조그만한 것만 먹다가, 그러니까 유튜브를 위해서 산을 찍는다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비용 경제적인 가성비로 보면 힘들고, 저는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등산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고 제가 다닌 산을 기록으로 우리 김정호 선생이나 이중화 선생님처럼 영상으로 전국의 산하를 한번 담아보는 그런 뭐 야심찬 계획은 아니고 그냥 운동 삼아서 왔다가 할 수 있으니까 핸드폰도 있고 좀 복잡하게 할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편집도 안 하고 주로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공들여서 시간 들여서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얼굴이 잘생겨가지고 막 사람들이 많이 봐준 것도 아니고, 그쵸? 아주 사는데 열악한 환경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머리도 빠졌지, 머리도 하얗지, 얼굴도 못생겼지, 키도 작지, 그쵸? 막 제가 잘생기고 그랬으면 많이 봐주겠죠, 산. 근데 <laughs> 그런 거 바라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 기록이니까 참 다 고마운 것 같아요. 뭐뭇에 연연해야 하지 않고 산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뭐뭇에 연연해서 삶을 규정짓는다. 그럼 삶이 팍팍하고 재미가 없을 텐데 덤으로 한다. 내가 이 세상에 와서 60 넘어서 이제 은퇴 이후의 삶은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집에서 뭐해요? 그냥 이렇게 나와서 놀고 등산도 하고 맑은 공기 마시고, 저 같은 이제 동양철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는 산에 다니면은 정화도 되는 것 같아요. 내 몸이 정화도 되는 것 같고 좀 맑아지고 척도 좀 발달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장 무엇보다도 체력이잖아요. 뭐든지 체력, 공부, 삶, 어떤 것도 체력입니다. 그래서 그 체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거는 일주일 중에 오로지 한 하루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거. 저는 일요일은 오로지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으로 정했어요. 그래서 혼자라도 꼭 산을 다닙니다. 같이 다닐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저는 이제 안 가본 산을 위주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가본 산 또 가고 또 가고, 그건 한 5년쯤 뒤에 65세 이후에는 그 산악회 사람들하고 간선 또 가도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5년 이내에 한번 600산 정도는 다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재미나게 삽시다. 뭐 인생 별거 있습니까? 공부하고 머리는 써야 되니까 책이라도 읽으시고 몸 챙기시고 가족 간에 화목하게 하시고 물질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뭐 어차피 다 쓰지도 못하고 갈 거 <laughs> 애들이 좋겠죠. 애들이 어차피 다 쓰지도 못해요. 뭐 이렇게 여행 다니고 막 써도 해외여행도 다니고 해봐야 얼마나 다니겠어. 100번 다녀봐야 얼마예요. 뭐 500 잡아도 5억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10억도 못 쓰고 죽을 것 같아요, 사람이. 60 넘어서는. 좀 있으면 아프면은 병원에 입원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간병비라든가 이게 많이 나가겠죠. 보험 많이 드세요, 보험, 간병비. 자, 우리 어머님 지금 한 거의 5년째 간병비 되고 있거든요. 한 달에 200씩 돼요. 200씩. 그럼 2400이면 5년에 벌써 1억 넘잖아요. 뭐 경제적으로 크게 부담이 안 돼서 뭐 그런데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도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서로가 고요인 것 같아요. 오래 살면서 병치라는 건 정말 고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면 간병비라도 좀 더 들어놔야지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더 비참함을 안 느낄 것 같아요. 다행히 저는 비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어서. 그런데 아무튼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지고 건강하게 꾸준히 공부도 하고, 꼭 공부라고 해도 뭐 거창하게 할 거 없고 그냥 꾸준히 관심 갖는 거를 지식을 쌓는 거죠. 책을 통해서. 그리고 내가 배운 지식을 나눠줄 수 있으면 나눠주고, 저는 이제 책을 써서 나눠주기도 할 거고.
뭐 종이로 찍어서 돈 들여서 하는 거 아니고 파일로 PDF로 만들어서 줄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만들어서 보시면 되고, 필요하신 분들은 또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살면 될 것 같아요. 크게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 운동, 공부, 여행, 취미 이 정도. 아무튼 좋은 인생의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해보도록 우리 각자 열심히 노력합시다. 화이팅! 낙영산입니다. 속리산, 저 멀리 속리산 잘 보이죠?
공임사 일주문 지나 숲길을 오르면 낙영산 바위 끝에 햇살이 부서지고 황금밀탑 전설 따라 그림자 드리운 산 천년 고찰 향기 속에 발걸음 머물렀네. 범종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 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낙영산 오름길에 기암괴석 어우러져 무영봉 능선 따라 푸른 바람 불어오네. 샘새스님 봉우리 흰 구름 흘러가고 조망 너머 속리산의 능선이 손짓하네.
범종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무영봉 거기 올라가는 길에 팔딱고개입니다. 팔딱고개 힘듭니다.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가령산 고즈넉한 정상에 서면 낙영산과 무영봉 되돌아본 풍경이 펼쳐지고 정육날 부독고랜 스님 뜻이 잠들어 느티나무 고목 아래 천년이 숨쉬네. 범종소리 메아리쳐 산능선에 울리고 멀리 속리산 마루금이 구름 위에 솟아나네. 코끼리와 거북바위는 고요히 나를 지켜 세상 근심 잊고서 불심 따라 노래하네.
낙영산 능선 따라 걷다 돌아오니 공림산 뜰의 바람이 나를 맞이하네.
전설과 풍경 속에 내 마음을 싣고 속리산 바라보며 영원의 길을 꿈꾸네.